네, 안녕하세요. 오늘은 드론 조종자 필기시험 준비를 위해서 온라인 클래스를 열었습니다. 어, 일단은 이 강의 같은 경우에는 무인 멀티콥터를 준비하시는 분들을 위해서 제작을 했고요. 현재는 지금 보고 계시는 강의는 PC버전, 즉 컴퓨터에서 보시기에 좋은 환경으로 제가 지금 제작을 했습니다. 모바일 환경, 이제 스마트폰이나 아니면 태블릿, 태블릿 피씨에서 볼 수 있도록 한 환, 어, 조, 보기 좋게 만든 영상은 제가 청년항공 유튜브에 따로 또 올려놨으니까요. 그 부분 확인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일단 강의에 앞서서 이 교재의 저작권은 저작권법에 따라서 청년컴퍼니에 있고요. 저작권법의 보호를 받는 저작물이기 때문에 무단 복제와 무단 배포를 절대로 금지하겠습니다. 자, 항공법규에 대한 내용을 먼저 설명을 드리려고 합니다. 어, 일단은 시험에서 우리가 꼭 기억을 해야 될 부분이 세 가지가 있는데요. 뭐가 있냐면 첫 번째는 법규, 두 번째는 항공운용, 어, 그 다음에 항공기상 파트, 이렇게 세 파트로 나누게 되겠습니다. 그 중에서 이 법규는 암기할 내용이 굉장히 많습니다. 왜 그러냐면 어, 이 부분이 암기에서 좀 유난히 까다로운 거는 법령에 나와 있는 내용을 실제 그대로 문제에 냄, 어, 문제로 출제를 합니다. 실제, 어, 여러분들이 보셔야 할 학과 시험에서 실제로 내, 그대로 내기 때문에 어, 이제 국가법령정보센터라는 인터넷 사이트에서 어, 실제 그 항공법을 보실 수가 있습니다. 항공법, 항공사업법, 항공안전법, 항공안전 뭐 시행령, 시행규칙 등 그런 항공과 관련된 법령을 어, 확인을 해주시면 되는데요. 일단은 전문을 다 외울 수는 없기 때문에 일단 필요한 부분만, 가장 필요한 부분 저희가 먼저 체크를 해드리고 그 다음 좀 세부적으로 보시면 좀 더 도움이 되실, <clears throat> 도움이 되실 겁니다. 네, 일단 항공법은 일 차 세계대전 이후로부터 발전을 하게 되었습니다. 국가의 공역을 설정을 하고 그리고 그 공역을 침범을 하냐 혹은 하지 않느냐, 혹은 또 그 공역 내에서도 자국의, 어, 비행기가 어떻게 비행을 해야 되는지 그런 좀 더 세부적인 항공법의 규칙이 좀 필요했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천구백십구 년 시월 달에 국제항공회의가 파리에서 개최가 됐고요. 항행규율에 관한 국제협약 파리협약을 채택, 하였습니다. 그리고 이 협약이 발전을 해서 시카고 회의 때 국제 민간 항공 협약이 채택이 되었죠. 항공은 일단 기본적으로 국가 간에 이제 간섭이 있을 수밖에 없기 때문에 국제성을 띌 수밖에 없습니다. 그리고 이에 따라서 국내 항공법도 자연스럽게 필수적으로 국제적인 성격을 탈피할 수는 없게 되었습니다. 일단 뭐 국내 항공법 자체가 순수하게 국내 항공과 관련돼 있는 규정들도 당연히 많지는 하지만, 많긴 하지만 일단 기본적인 베이스는 국제항공법의 내용을 국내적으로 시행하기 위한 규정들이 많다라는 것 기억을 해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여러분들이 여기서 아셔야 될 거는 국제민간항공기구 아이씨에이오입니다. 아이씨에이오는 어, 시카고 회의의 결과로 어, 국제민간항공협약이 채택이 되었고요. 이 협약에서 아이씨에이오라는 국제민간항공기구가 설립이 됐습니다. 아이씨에이오는 기술적인 표준 설정, 일반적인 감독 기능을 일단 수행을 하고요. 그 다음에 어, 경제적인 규정 같은 경우에는 국가 간에 이제 차이가 있을 수 있어서 국가 간 상호 규정으로 이제 정하도록 적혀 있습니다. 정하도록 규정을 해 놓았습니다. 네, 예, 여기부터가 좀 본격적으로 시험에 좀 많이 나오는 부분인데요. 일단 초경량 비행장치의 관련 법률 같은 경우에는 항공법이라는 것 자체가 어, 세부적으로 나눠져 있습니다. 항공안전법, 공항시설법, 항공사업법 뭐 등등등 굉장히 많이 나눠져 있는데요. 그 관련 법규를 일단 항공법에서 명시를 하고 있고요. 어, 이 페이지에서 꼭 기억을 해주셨으면, 기억을 해주시면 좋은 거가 항공철도조사위원회입니다. 물론 나중에도 한 번 더 언급을 드리겠지만 이 항공철도사고조사위원회는 뭐냐면 어, 사고가 났을 때 조종자나 혹은 기체 소유자가 가장 먼저 알려야 할 사고 내용을 알려야 할 어, 기관입니다. 이 기관에서 이제 나와서 사고 원인을 분석을 하고요. 그리고 이제 조사를 하기 때문에 어, 항공철도사고위원회 이 부, 여기는 시험에 나오든 시험에 나오지 않든 어찌됐든 어, 비행을 하면서 반드시 기억을 하셔야 되는 부분이기 때문에 꼭 기억을 해 주셔야겠습니다. 네, 그 다음에 초경량 비행장치 범위 보겠습니다. 초경량 비행장치는 일단 뭐냐면 우리가 생각하는 평소에 이제 그 비행기, 항공기와 경량 항공기 외에 공기의 반작용으로 뜰 수 있는 장치 중에서 자체 중량이나 좌석수, 그러니까 어 이제 무게와 탑승 인원을 제한을 해서 국토교통부령으로 정하는 기준에 해당하는 동력 비행장치, 행글라이더, 패러글라이더, 기구류와 무인 비행장치를 말합니다. 어, 좀 더 세부적으로 들어가 보면 동력 비행장치는 뭐냐면 동력, 그러니까 엔진을 이용해서 프로펠러를 회전시키고요. 추진력을 얻어서 어, 이제 나는 비행장치 중에서 고정익 비행장치를 동력 비행장치라고 부릅니다. 여기서 고정익이라는 거가 좀 더 생소한 단어일 수 있는데요. 날개가 안 움직인다고 보시면 됩니다. 우리 그 일반 항공기, 그러니까 공항에 있는 비행기 모양 생각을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그 다음은 어, 이 동력 비행장치는 여러분들이 조금 기억을 하실 거가 착각을 하실 수 있는 거가 있는데 어, 무인 동력 비행장치의 기준하고 헷갈릴 수가 있어요. 일단은 동력 비행장치는 사람이 탑승을 하는 거기 때문에 자체 중량이 일단 백십오 킬로그램 이하 일 인승 기체여야 한다는 기준이 있고요. 무인 동력 비행장치는 사람이 없, 탈 수가 없습니다. 근데 이제 무인 동력 비행장치의 기준은 후에 이제 다음 페이지에 또 나올 텐데요. 이 무게 기준하고 조금 회-, 혼동을 할 수가 있어요. 그래서 동력 비행장치의 무게 기준하고 무인 동력 비행장치의 무인 동력 비행장치의 이 무게 기준은 좀 더 구분을 해서 기억을 해주시면 좋겠습니다. 네, 그 다음은 회전익 비행장치입니다. 회전익 비행장치는 헬리콥터를 생각을 해주시면 됩니다. 헬리콥터는 한 개 이상의 회전익, 그러니까, 어, 날개가 돌아가면서 양력을 얻는 비행장치지 않습니까? 여기서 혹시 양력에 대해서 궁금한 게 있으시다면, 양력이란 건 항공기에는 기본적으로 네 가지 힘이 작용이 됩니다. 항공기가 이런 식으로 비행기가 있다고 한다면 밑으로 끌어당기는 힘을 우리는 지구의 중력이라고 부르고요. 위로 떠오르기 위한 힘을 양력, 그 다음에 앞으로 나아가기 위한 힘을 추력, 그리고 이 추력과 반대로 저항하는 힘을 저항력 혹은 항력이라고 부릅니다. 이 네 가지는, 어, 모든 기체에 기본적으로 작용을 하는 네 가지 힘이기 때문에 꼭 기억을 해주시길 바라겠습니다. 그중 일단 회전익 비행장치는 날개를 돌려서 이 양력을 얻는 비행장치라고 보시면 되겠고요. 헬리콥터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동력 비, 어, 잠시, 그 다음에 동력 패러글라이더. 동력 패러글라이더는 낙하산에 추진력을 얻는 장치를 부착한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 패러글라이더라고 한다면 언덕에서 뛰어내려서 날아가는 비행기체를 말하는데요. 비행장치를 말하는데요. 동력이란 거는 엔진을 부착했다. 그러니까 그 패러글라이더에 엔진 붙인 거라고 생각을 하시면 됩니다. 자, 그 다음에 행글라이더는 탑승자나 비상용 장비의 중량을 제외한 자체 중량이 칠십 킬로그램 이하인 기체 중에서 체중 이동 타면 조종의 방법으로 조종하는 장치인데요. 무슨 말인지는 뒷페이지 사진을 보면서 다시 한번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clears throat> 일단 여기까지 여러분들이 꼭 기억을 해 주셔야 될 거가 있는데요. 첫 번째는 항공, 철도, 조사, 위원회. 그리고 두 번째로 항공기에 작용하는 네 가지 힘, 네 가지의 힘. 그리고 세 번째로, 어, 초경량 비행장치 기준 중에서 좀 더 세부적인 기준 있지 않습니까? 어떤 것이 동력 비행장치고 어떤 것이 회전익 비행장치인지 이런 기준을 기억을 해주셔야겠습니다. 네, 그 다음은 이제 패러글라이더입니다. 패러글라이더는 방금 이제 말씀드린 대로 언덕에서 뛰어내려서 비행하는 비행장치죠. 그 다음에 무인 비행장치. 여러분 이거 꼭 기억해 주세요. 뭘 기억을 하냐면 유에이브이라는 용어. 어, 시험에서 무인 비행장치를 지칭하는 것으로 올바른 것은 것하고 이제 물어봅니다. 그러면 사지선다형 중에서 일 번 뭐, 이 번 뭐 드론, 그 다음에 삼 번에 유 에이 브이, 그 다음에 뭐 사 번에 뭐 나오는데요. 무인 비행장치를 지칭하는 용어로 올바른 것은 하고 물어본다면 유에이브이를 선택을 해주시면 됩니다. <clears throat> 됩니다. 이거는 이제 문제를 드론이라는 걸로 체크를 하시는 분들이 계세요. 일단 드론은 정식으로 지칭하는 용어는 아닙니다. 정식으로, 어, 무인 비행장치를 지칭하는 용어는, 어, 유에이브이이기 때문에 유에이브이 꼭 기억을 해주시면 좋겠습니다.
일단 유에이브이가 뭐냐면 무인 비행장치이기 때문에 사람이 타지 않죠. 그리고 원격 조종이나 스스로 조종되는 비행체를 말하는데요. 이 무인 비행장치도 또 네 개로 나누어집니다. 그 네 개로 나누어지는 거는 뒷페이지에서 확인하도록 하겠습니다. 뭐 낙하산은 저 이제 군인분들이 타고 내려오는 거죠. 예, 안전하게 착지하기 위해서 내려오는 낙하산. 그 다음에 기구류는 열기구 생각하시면 됩니다. 자, 초경량 비행장치 종류를 이제 사진으로 한번 같이 보겠습니다. 동력 비행장치인데요. 일단은 지금 보시는 사진이 타면 조종형 동력 비행장치입니다. 타면 조종형 동력 비행장치. 일단 타면 조종형이라는 게 뭐냐면, 타면이라는 건 지금 보시면은 여기에 이 평행사변형 모양의 이 판 보이세요? 이 판, 그리고 이 지금 뒤쪽 꼬리 날개에서 요 부분, 이 부분을 이제 우리는 타면이라고 부릅니다. 이 움직이는 면을 조종을 해서 방향타, 그러니까 방향을 조종을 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타면 조종형이라 부르고요. 일단 현재 이 기체 같은 경우에는 국내에서는 가장 많이 있는 종류입니다. 구조적으로는 일반 비행기하고 거의 같고요. 조종면, 조종 동체, 동체, 엔진, 착륙장치 이렇게 네 가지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이 페이지에서 여러분들이 기억을 해 주셔야 할 거는 유에이브이 꼭 기억을 해 주세요. 자, 지금 맨 위쪽에 있는 사진 보이시죠? 이건 뭐냐면 체중 이동형 동력 비행장치입니다. 가장 윗부분이 이제 행글라이더랑 좀 비슷하게 생겼는데요. 일단 이 기체는 행글라이더를 기본으로 발전을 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행글라이더를 기본으로 발전을 해왔기 때문에 윗부분은 행글라이더랑 똑같이 생겼고요. 일단 이, 부, 이 체중 이동형 동력 비행장치는 조종면이 없습니다. 조종면이 기본적으로 없기 때문에 체중을 이동을 해서 비행장치 방향을 조종하고요. 어, 행글라이더랑 똑같이 날개를 천으로 만들었기 때문에 분해와 조립이 용이합니다. 회전익 비행장치는 헬리콥터 생각하면 된다고 말씀을 드렸는데요. 지금 보시는 이 기체는 자이로플레인이라는 기체입니다. 어, 자이로플레인은 고정익하고 회전익을 합쳐놓은 기체인데요. 맨 윗부분은 날개가 돌아가는 회전익, 그리고 이 부분에 고정익 날개가 있죠. 자이로플레인은 고정익과 회전익의 조합형입니다. 방금 이제 어, 사진에서 보셨던 것처럼 위쪽에 회전익 날개가 있고 아래쪽에 이제 고정익 날개가 있었죠. 그리고 이제 한 개 이상의 회전익에서 양력을 얻는 비행장치입니다.
그리고 초경량 헬리콥터. 지금 사람이 타고 있는 이 기체를 우리 이제 초경량 비행장치, 초경량 헬리콥터라고 부르는데요. 이제 초경량 헬리콥터는 사실 이렇게 앞뚜껑이 있는 것도 있고 없는 것도 있습니다. 이제 그거는 이제 기체 종류마다 조금씩 다른데요. 지금 일단 사진에는 없는, 그러니까 앞뚜껑이 없는 기체를 가지고 왔습니다. 일반 헬리콥터와 가장 구조적으로 유사하기 때문에 지금 보시면은 위쪽에 돌아가고 있는 날개, 그리고 이 꼬리 쪽에 연결되는 날개가 또 하나가 있습니다. 이 초경량 헬리콥터는 어, 초경량 비행장치 종류이기 때문에 무게와 탑승 인원의 제한을 당연히 받습니다. 자, 그 다음은 동력 패러글라이더인데요. 어, 아까 말씀드린 대로 동력 패러글라이더는 패러글라이더의 엔진을 부착한 겁니다. 지금 보시고 있는 이 기체는 착륙장치가 없는 동력 패러글라이더인데요. 이렇게 지금 착륙장치가 없는 동력 패러글라이더는 사람이 등에다가 엔진을 메고 비행을 합니다. 자, 실제로 착륙장치가 없는 동력 패러글라이더는 보자, 지금 보시다시피 낙하산 조종자의 등에 엔진을 메고 조종주를 사용해서 비행장치의 방향과 속도를 조정한다고 되어 있죠. 자, 그러면 착륙장치가 없는 동력 패러글라이더가 있다면 착륙장치가 있는 동력 패러글라이더도 있겠죠. 이 착륙장치가 있는 패러글라이더, 동력 패러글라이더는 뭐냐면 패러글라이더에 지금 이 사진과 같이 삼륜차, 그러니까 동체를 조립을 해서 비행을 하는 어, 동력 패러글라이더입니다. 이거는 이제 착륙장치가 있기 때문에 따로 뭐 등에다가 엔진을 매진 않고요. 이 차 자체에다가 엔진을 매서 비행을 하고 있습니다. 그 다음은 인력 활공기인데요. 인력 활공기는 행글라이더와 패러글라이더 생각하시면 됩니다. 지금 밑에 쪽에 나와 있는 지금 이 현재 이 비행장치가 행글라이더고요. 그 다음에 이 다음 페이지에 나오는 어 지금 이, 이 사진이 맨 위에 사진이 패러글라이더가 되겠습니다. 행글라이더는 알루미늄 같은 틀에다가, 단단한 틀에다가 합성섬유 같은 거를 천을 입혀서 비행하는 스포츠 기구고요. 패러글라이더는 동력장치가 없고 사람이 달려서 어, 공중을 날 수 있는 비행장치로 보통 이제 높은 산등에서 뛰어서 많이 바람으로 떠오르죠. 어, 이 동력 비행장, 어, 패러글라이더 같은 경우에는 이제 영화나 혹은 저희 이제 당장 티비에 틀면 또 많이 나오기 때문에 가장 또 많이 접해본 비행장치일 겁니다. 자, 그 다음은 무인 비행장치입니다. 제가 아까 전에 말씀드린 대로 무인 비행장치는 네 가지 종류가 있다고 설명을 드렸죠. 자, 세부적으로 보면 첫 번째는 무인 비행기고요. 두 번째는 헬, 무인 헬리콥터, 세 번째는 무인 멀티콥터, 네 번째는 무인 비행선이 있습니다. 여기서 조금 기억을 해주셔야 될 거가, 무인 비행기는요, 무인 고정익 비행장치입니다. 그러니까 날개가 고정돼 있다는 얘기죠. 무인 헬리콥터, 무인 멀티콥터는 무인 회전익 비행장치에 포함이 됩니다. 이게 어렵게 생각하실 필요가 없어요. 무인 비행기는 날개가 고정돼 있는데 사람이 안 타는 비행기인 거고, 무인 헬리콥터, 무인 멀티콥터는 날개가 돌아가서 비행을 하는데 사람이 안 탄 겁니다. 그리고, 그리고 무게 기준이 굉장히 가볍고요. 실제로 그 내용을 보면은 무인 비행기는 영화에서 이제 많이 나왔는데요. 실제로도 많이 비행을 하고 있습니다. 어디서 많이 쓰냐? 미군에서. 미군이 아이에스 테러범들을 잡기 위해서 그 이제 무인 전투기로 미사일을 날려서 아이에스를 진압을 했었었는데요. 영화에서도 많이 나오고 있어서 굉장히 많이 접해보신 거일 겁니다. 무인 통신을 이용을 해서 비행을 하고요. 레저, 정찰, 감시용으로 많이 사용을 하고 있습니다. 자, 그 다음 무인 헬리콥터는 회전익 항공기와 같다라고 되어 있는데요. 그러니까 이제 날개가 돌아간다는 의미입니다. 그 다음에 촬영, 농약 살포 등으로 많이 사용을 합니다. 그 다음은 무인 멀티콥터인데요. 무인 멀티콥터가 당장 이 책에는 <clears throat> 책에는 레저, 정찰, 촬영 등으로 이제 많이 사용된다고 되어 있는데, 무인 헬리콥터와 마찬가지로 농약 살포가 가능합니다. 어, 사실 실제로 보면 무인 헬리콥터보다 무인 멀티콥터가 기동력은 훨씬 좋습니다. 또 무인 멀티콥터 같은 경우에는 규제가 상당히 적은 낮은 무게가 주류를 이루고 있다는 거 기억을 해주시면 되겠고요. 무인 비행선은 행사에서 많이 이용을 하고, 낙하산 기구류는 방금 전에 말씀드린 대로, 아까 전에 말씀드린 대로 어 이제 군인분들이 타고 내려오시는 거, 열기구 생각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여기 페이지까지 어 분류 사진과 같이 분류를 봤는데요. 이 분류 내용에서 여러분들이 꼭 기억을 해주셔야 될 게 뭐가 있냐면, 이 사진과 사진들과 함께 어 기본적인 내용들 기억을 해주시고요. 반드시 기억을 하셔야 될 거가 이 무인 비행장치, 이 무인 비행장치에 대한 내용은 꼭 기억을 해주시기 바랄게요. 일단은 다섯 번째로 사진과 함께 어, 내용, 그러니까 분류가 어떻게 좀 더 세부적으로 나눠져 있는지, 그 다음에 무인 비행장치, 장치가 어떻게 생겼고 생김새와 어떻게 생겼고 어디에 좀 쓰이고 어떤 기체를 무인 비행장치로 부르는지, 그리고 무인, 무인 고정익 비행장치는 어떤 것이 있고 무인 회전익 비행장치는 어떤 것이 있는지 구분을 꼭 지어주시길 바라겠습니다. 네, 오늘 수업은 여기까지고요. 다음 시간에는 지금 보시는 것처럼 이제 기체 신고 관련돼서 그리고 그 이제 그 어, 예, 기체 신고 기준이 이번에 이천이십일 년에 개정이 됐습니다. 어, 이번 연도에 막 개정이 된 거라서 어, 아직 조금 헷갈리실 수가 있고요. 기존에 이제 시중에 나와 있는 책들이 아직 개정이 안 된 책들이 많이 있다 보니까 조금 이제 어, 이전에는 원래 십이 킬로미터를 기준으로 어, 이제 기체 신고 기준을 좀 나눴었는데요. 이제 조금 더 세분화해서 나누기 때문에 이런 부분까지 같이 공부를 하면서 기체 신고 법령을 좀 더 상세하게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오늘도 고생 많으셨고요. 어, 일단은 첫 번째 강의에서 꼭 기억을 해주실 거 여섯 가지는 기억을 해주시고 어, 다음 강의에서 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